오빠 전기쟁이에.
식탁 좀 보려고 하는데.
이런 거 달아.
지금 하얀 게 이쁘다 한번 물어봐야겠다. 하나만 사면 되잖아.
두 개 다 돼. 이런 거 달아도 돼, 하나.
아, 아파트예요?
예, 아파트.
아, 불이 나가버렸어.
이렇게 그냥 하나.
아, 이런 거요?
주방에는 저 색깔이 나.
이거?
예.
녹색 많이 하시더라고요.
이거요.
아, 저 색깔.
저걸로 주시오.
제일로 무난하네.
이거이 더 밝은 거 아니야? 밝기는?
근데
아니, 램프만 바꾸면 돼.
아, 램프만.
예, 근데 식탁은 이 색으로 해야 음식이 맛있어 보여요.
아, 그래. 저거 하나 하면 되겠다.
<laughs> 이거 몇 와트입니까?
12와트 끼면 될 거예요.
예.
그래, 좀 어두움.
저거다가도 하얀 걸 하나 주시, 하얀 거 저걸로 해야 되냐?
네, 흰색으로 갑니다.
흰색으로요? 전구색 없이요? 분위기 있을 때는 전구색.
네.
한 거는 어디 집에 가서 자빠자빠하고 지금 미친 거고.
이거 방금 들었습니다. 전화 한번 해봐야겠네. 예.
어디였지? 빵 만들어서 빵 다 안 만들었는가?
잠깐만요.
꼼피슈 아니야?
여기 있네.
아, 그게 있다. 아, 그게 꼬비슈.
아니다, 안 끝났냐?
이걸로 해야겠다.
아니,
네.
아니다, 지금 저기야.
그래. 이 정도 보면 되겠다.
네. 잠시만요. 와, 또 실수했다. 요걸 넣었어야 되는데. 이 조인하는 거. 아, 나.
아,
잘해.
천천히 해. <laughs>
제가 실수를 해버렸네요. 예.
박살 내고 막.
그러니까요.
괜찮아, 괜찮아, 임대야.
저희 집 아니라고.
너는 내년에 이사 갈 거야.
야, 거기 가시죠.
내년에 이사 가야지. 오늘 집에서 술 먹고 아무 때나 죽이고 난다.
야, 요거 뭐 이게
잠깐만요. 형님, 어떻습니까?
이 정도 높이면 된가?
더 높일까요?
아, 됐어. 딱 좋아.
이 정도요?
너무, 너무 높으면 보기 싫어.
네, 네. 이 정도.
나 잡고 있어.
근데 나머지는 조절하면 돼요, 형님.
나 잡고 있어.
형님, 무슨 색으로?
올려볼까?
아니, 무슨 색으로 낄까요?
아무 생각 없어.
근데 조금 등이 작은 것 같다. 볼게. 더 여기 설치해 놓을게.
그러니까요.
좀 작아 보이네. 그죠?
그지 마. 그 필요 있어.
뭐, 올려볼까요?
박네. 됐네. 박네.